안녕하세요. 자연티비의 이자연입니다. 아, 이제 칠 세 하반기가 되면 많은 어머님들께서 아, 영어학원, 이제 초등 영어학원 레벨 테스트 봐야 되는데 와, 이거 어떻게 준비하지? 불안하시고 초조하시고 <laughs> 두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그 과열이 너무 심해지고 경쟁이 너무 심해져서 점점 더 조금 뭐 부모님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조금 힘든 그런 과정들을 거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래서 이 초등 영어 학원 레벨 테스트에 대한 어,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어, 저 역시 아이들 그 두 아이가 연년생이기 때문에 이 년에 걸쳐서 연속으로 그 칠 세 하반기, 그러니까 유치원을 졸업을 앞두고 아, 이제 초등학교 영어학원을 어느 정도의 레벨에 어느 학원으로 선택을 해서 또 시험을 봐서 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 너무 초조하기도 하고 좀 레벨을 올려서 잘 시켜서 공부를 시켜서 좋은, 남들이 소위 말하는 좋은 영어 학원, 남들이 소위 말하는 레벨 높은 영어 학원 보내고 싶었죠. 그래서 <laughs> 막 따로 뭐 공부를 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레벨 테스트를 준비해주는 그런 개인 교습소? 이런 <laughs> 수업도 시키고, 아, 이런 과정들을 저도 다 거쳤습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서 이 모든 경험들을 다 하고 나서 여러분께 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아서 영상을, 어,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초등 영어 학원 레벨 테스트의 절차, 그리고 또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또 그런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조금 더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음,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정말 앞서서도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점점 더 어려질수록, 아이들이 어려질수록 과열이 돼서 칠 세 때 이미 영어 유치원을 다니지 않고 뭐 대치동에 유명한 그 학원의 prep 학원에 미리 들어가서 그 학원에 워낙 시험 테스트를 합격하기가 어려우니까 prep 학원부터 다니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유치원을 다니면서 병행하면서 대치동에 이미 유명한 prep 학원들을 함께 병행하는 아이들도 많이 봤습니다. 사실 저도 음, 관심이 많았었기 때문에 저희 아이도 칠 세 때 대치동에 유명한 <laughs> 어, prep 학원 딱 말하면 알만한 그 유명한 prep 학원을 시험을 봤었어요. 육 세 말, 칠 세 초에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었는데 그 당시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prep으로 많이 옮겨가는 분위기는 아니었고 또 괜히 그냥 제 마음에 아, 유치원은 졸업을 해야 아이가 또 추억도 쌓고 또 그 친구들과의 관계, 뭐 선생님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조금 맞춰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공부도 공부지만 라고 생각을 해서 prep 학원을 합격을 했지만 포기를 하고 그냥 유치원을 졸업을 시켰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미 칠 세 때 많이들 옮기는 분위기라는 얘기를 듣기도 했어요. 그만큼 이제 초등 영어학원에 대한 과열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렇게 어렵다는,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께서 걱정하시는 초등 영어학원 그 레벨 테스트 절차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부분의 영어 학원들이 요즘에는 입학 설명회를 많이들 여는데요. 이 코시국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대면 입학 설명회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줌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줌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제한을 해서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입학 설명회 클릭부터가 <laughs> 경쟁입니다. 정말 순식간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 입학 설명회를 듣는 것조차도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딱 그 시간에 맞춰서 바로 기다리고 있다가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가 입학 설명회를 신청을 해야지만 그 학원의 입학 설명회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입학 설명회 때는 뭐 학원의 커리큘럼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이, 어, 레벨 테스트, 그러니까 이 학원을 다니기 위해서 입학을 할 때 보는 시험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어머님들께서 사실, 어, 들어보고 싶어 하시는데요. 어, 대부분 그 레벨 테스트 절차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우선은 첫 번째가 필기시험, 그리고 두 번째가 인터뷰, 이런 형식으로, 어, 치러지는데요. 어, 다 학원마다 조금 스타일이 다르긴 하지만 필기시험에서는 reading comprehension, vocab, 어, grammar, 그리고 writing 이런 영역들로 나뉘어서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또, 음, writing이 아예 없는 학원도 있습니다. 소위 여러분께서도 아실 텐데 <laughs> 빅쓰리 학원이라고 하는 I, L 땡 이 학원은 writing이 없어요. writing이 없고 필기시험에서 대신에 listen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listening하고, 어, reading comprehension, vocab, Grammar. 그래서 영역이 네 군데로 나뉘어져서 팔십 점 이상을 넘게 되면 합격을 하는, 그러나 이 학원의 같은 경우에는 리스닝이 정말 정말 속도가 빠르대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뭐 이 학원 시험을 본 적이 있는데 거의 두 배속, 이 배속의 속도로 듣기 평가가 <laughs> 나오기 때문에 보면 듣기 평가에서 정말 많이 좀 점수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팔십 점 이상의 합격을 하려면 Reading Comprehension, Vocab, Grammar는 거의 만점이 나와야지만 필기시험을 합격해서 인터뷰를 볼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도 어, 뭐 학원마다 다 커트라인이 있고요. Writing 같은 경우에는 딱 제한된 시간 동안 어떤 주제에 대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논리적으로 많은 양의 그리고 문법에 맞게 어, writing을 해야 하는데, 어느 학원에서는 좀 창의적인 글을 요구하고 또 어느 학원에서는 어, 좀 문법적인 오류가 적은 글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이 학원마다 조금씩 그 테스트의 조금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 이렇게 어려운 <laughs> 필기시험을 통과를 하게 되면 이제 인터뷰를 대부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인터뷰 형식도 학원마다 조금 다른데요. 대부분이 일 대일, 일 대일로 보는 학원들이 많이 있고요. 어, 대치동에 있는 아이땡 학원은 지금은 코로나여서 어떻게 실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희 아이 때는 이렇게 모의, 모의 수업 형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몇 명이 들어가서 함께 수업하는 형식으로 아이들 영어를 어느 정도 하는지, 그리고 attitude가 어떤지, 적극성이 어떤지 이런 것까지도 평가를 해서 인터뷰를, 어, 진행하는 그런 학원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어려운 과정들을 거치면 이제 아이들의 레벨에 맞게 반이 나뉘고요. 그 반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이 모든 절차가 끝나는 건데, 사실 굉장히 뭐 칠 세 하반기부터 이 초등 영어학원 시험이 열리기 때문에 일찍, 어, 시험을 봐서 미리 합격을 해놓으면 유리한 건 그 반에 티오가 많이 있다는 거. 그래서 빨리 등록을 해놓으면 그 자리에 딱 이렇게 자리를 확보할 수 있, 있다는 것. 하지만 조금 더 준비를 해서 나는 아, 일월 달에 봐도 되고 뭐 내년 여덟 살 이월 달에 봐도 되니까 그때 봐야지 하면 조금 더 준비할 시간들은 확보는 할 수 있지만 이미 다 자리가 차버리면 대기를 해야 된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셔서 시기도 잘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초등 영어 학원에 이제 다닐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건데요. 저희 아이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저도 정말 근데 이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시험을 합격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사실 처음 시험을 신청하는 것부터가 정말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건 사실 엄마들의 영역이잖아요. 아이들이 이걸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엄마들이 시험 신청을 성공을 해서 아이들이 가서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진짜 빛의 속도로 마감이 됩니다. 광탈이라고 <laughs> 하죠. 저도 너무 많이 경험을 해봐서 이 광탈의 아픔과 슬픔을 잘 아는데요. 이렇게 유명한 대치동이나 뭐 이런 일대에 이 주변에 유명한 학원들 다, 자, 레벨 테스트 시작, 이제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시작됩니다. 이런 예고가 있고 그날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초시계를 켜놓고 클릭을 아무리 그 정시에 딱 하더라도 정말 눈 깜짝할 사이 다 마감이 돼요. 보고 싶은 날짜나 요일을 고를 겨를은 없고요. 그냥 어느 날이라도 걸려서 클릭에 성공하면 정말 다행일 정도로 이 정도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피씨방에 가서 하시기도 하고요. 알바를 써서 여러 명을 시켜서 여러 명이 로그인해서 신청을 하기도 하고요. 가족들이 다 로그인을 해서 누구 하나는 성공하겠지 이런 마음으로 클릭을 하기도 합니다. 초등 영어 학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laughs> 너무 좀 심하죠. 저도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무수한 탈락을 하고 이제 몇 군데 성공을 해서 시험을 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이제 시험을 본 경험에 대해서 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렵게 어렵게 정말 레벨 테스트 레테 신청을 해서 시험을 보게 됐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아이는 이제 필기 시험은 좀 무난하게 다 대부분의 학원들을 다 통과를 했어요. 뭐 몇 개 보지도 못했지만 그래도 봤던 영어 학원 중에서는 이제 필기 시험을 다 통과를 해서 인터뷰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시험을 봤던, 그러니까 칠 세 팔월 달에 이제 처음으로 성공을 한 학원에서 이제 시험을 본 이야기인데요. 그때 제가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좀 현실적으로 탁 느낌이 왔다고 해야 되나? 깨달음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분께 좀 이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아이가 필기 시험을 통과를 하고 이제 인터뷰를 보게 됐는데 그 학원은 정말 speaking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 거기 speaking 진짜 잘하는 그런 탑 학원 이렇게들 아시는 그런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인터뷰가 정말 깐깐하기로 소문난 그런 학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뭐 저희 아이가 이제 적극성이나 뭐 이런 것에 있어서는 많이 이렇게 뭐 부끄러워하거나 내성적인 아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이를 믿고 잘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시험을 딱 보러 갔는데요. 인터뷰를 한 십오 분 정도 그 이제 원장 선생님과 직접 하게 되고 그 후에 이제 엄마를 따로 불러서 그 인터뷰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결과에 대해서. 그런데 첫 번째 질문이 너는 무슨 책을 좋아하니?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대답했던 모든 것들을 다 타이핑을 해 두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말을 하면 그 앞에서 일곱 살짜리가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컴퓨터로 그걸 다 치세요. 다다다다다다. 근데 저는 그것만으로도 아이가 너무 중압감? 이런 억압? 이렇게 분위기의 무거움? 이런 거를 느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결과를 듣는데 이제 저희 아이가 공룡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공룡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주라식 월드를 좋아하고 책도 좋아하고 영화도 좋아하고 여러 번 봤고, 어, 책도 여러 번 읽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어떤 거냐면 뭐 하면서 그 이야기 스토리를 막 이야기하면서 이제 했더라고요. 그런데 딱 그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타이핑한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어, 과거형 그 get을 get 대신에 got이라고 표현을 했어야 되는데 get이라고 현재형을 사용해서 한번 시제 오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말하다 보면 시제를 틀릴 수는 있지라는 생각으로 네 하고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너는 summer vacation에 뭘 했니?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어, 저는 제주도에 다녀왔어요. 그런데 제주도에서, 어, 호텔에서도 묵었지만 저희 엄마, 아빠, 친구분이 계셔서 그 집에서 묵으면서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하고 바닷가에 가서 수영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재미있게 보냈어요. 그런데 또 놀러 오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또 놀러 가기로 약속을 했어요. 다음에 또 그분 댁에 이제 놀러 가서 재미있게 보낼 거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laughs> 이 질문에서도 아이가 swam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swim이라고 한 번 실수를 했더라고요. 시제를. 그래서 너무 리딩 속도도 좋고 어휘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이런 반복적인 시제의 실수로 인해서 저희 학원에서는 함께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어? 두 번, 두 번 그렇게 과거형, 현재형을 틀렸다고 해서 이 아이는 시제에 문제가 있는 아이고 어, 인터뷰에서 탈락을 하고 함께 할 수 없다? 어, 이거는 뭐지? 사실 저는 아나운서로 일을 했기 때문에 한국어에 대한 문법이나 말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거나 전문적으로 들을 수 있잖아요. 한국인 성인들도 말씀을 하실 때 발음의 오류, 표준어의 오류, 문법적인 오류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그런 오류들을 보이십니다. 그런데 일곱 살짜리 아이가 영어로 말을 하는데 시제를 두 번 틀렸다고 아, 기준이 되지 못하고 그런 학원이면, 그런 마인드로 <laughs> 교육을 하는 학원이면 처음에는 제가 막 화가 났거든요. 아, 너무 이거는 좀 억울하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아, 이런 생각과 이런 마인드가 있는 학원이면 안 보내도 되겠다. 괜찮다. 아, 내가 중심을 잘 잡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 학원 좋은 학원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정말 만족하면서 다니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저희 아이와는 맞지 않았던 거죠. <laughs> 그래서 한번 정말 현실적인 그런 타격, 현타라고 하죠. 이걸 맞, 맞고 나서, 아, 그래서 이제 학원에 떠-, 떨어지게 됐어요. 레벨 테스트에. 아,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막 무겁기도 하고 막 생각이 많아지고 그렇더라고요. 아, 큰일 났다. 이제 다른 학원들은 더 어려울 텐데 이걸 어떡하지? 막 두렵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 딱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엄마가 중심을 잘 잡아야겠다. 남들이 말하는 빅쓰리 학원? 어, 우리 아이는 빅쓰리 학원, 소위 말하는 대치동의 빅쓰리 학원에 탑반 다녀요. 라는 의미가 사실 다들 아시죠? 물론 아이들이 너무 훌륭한 겁니다. 너무 잘하는 건데 그 정도의 레벨을 꼭 내 아이를 어떻게든 넣어서 거기서 아이가 잘 따라가면 너무 좋지만, 아, 그건 내 욕심이 아니었을까. 내가 너무 그냥 그렇게 과열된 내 아이들을, 아이를 끌고 들어가서 너무 나, 내, 나 혼자 두려워하고 나 혼자 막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랬던 건 아닌가. 거기에 아이를 함께 손을 잡고 <laughs> 끌고, 억지로 끌고 가려고 했던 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아직 어린데. 물론 그런 학원들 커리큘럼 너무 좋고 아이들의 수준도 좋기 때문에, 높기 때문에 함께하면서 또 성장, 디벨롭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 건 맞는데, 아, 우리 아이는 아직 그냥 조금 더 편안하고 좀 아, 아이스러운 그런 학원을 찾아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런 학원을 고민 고민 끝에 결정을 하게 되고, 물론 레벨이 저희 아이 수준에서 낮춰서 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희 아이가 준비했던, 그리고 저희 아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레벨을 끌어줄 수 있는 그 레벨의 학원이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나 이런 학원이 운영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아이들의 수업 그런 분위기 방식 이런 것들이 조금은 일곱 살, 여덟 살 아이들이 그냥 아가아가하게 <laughs> 즐겁게 다닐 수 있는 그런 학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니다 보면, 아, 우리 아이가 어, 즐겁게 다니고 있는데 과연 수준은 잘 유지가 되고 있을까, 이런 고민 사실 들잖아요. 아, 내가 그때 더 끌어서 그 대치동에 있는 빅쓰리 학원에 막 탑반에 넣었어야 되는데, 이런, 아, 내가 지금 그 아이들 막 달리고 있는데 우리 애만 또 너무 처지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불안감이 사실 안 든다고 하면 저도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예요. 아이의 수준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래서 그 제가 앞서서 말했던 여러 학원들 중에서 한 학원을 이제 선택을 해서 좀 집에서 가깝고 무료로, 무료로 시험을 볼 수 있는 학원이 있어서 테스트를 한번 시험 삼아 봐봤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한테는 시험이라고 사실 말은 안 했어요. 그냥 어, 이런 뭐가 있는데 한번 가서 선생님 한번 만나보고 뭐 이렇게 영어 공부 조금 해볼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데리고 가서 그 레벨 테스트를 최근에, 약간 한 뭐 여름쯤에, 그러니까 그냥 이제 일 학년 여름쯤에 다시 한번 시험을 봐봤는데, 어, 그 학원에서 제일 높은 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건, 아, 아이가 즐겁게 공부해도 자기가 영어 즐겁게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환경이어도 그렇게 본인이, 어, 습득하고 노력하면, 아, 유지할 수 있는 거구나. 무조건 강압적으로 그 경쟁에 뛰어들어야지만, 아니면 되게 꼭 그 탑반 학원에 뭐 대치동 그런 되게 되게 유명하다는 뭐 그런 학원에 꼭 다녀야지만 이 영어 수준이 유지가 꼭 반드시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걸 깨달았고요. 사실, 어, 제일 높은 반이 됐고 이제 티오가 있어서 다닐 수 있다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길래 일 초 좀 흔들렸어요, <laughs> 마음이. 일 초, 어, 여기로 옮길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에게 지금 다니는 데가 좋아, 여기 분위기가 좋아 라고, 물론 아이는 뭐 수업 분위기 이런 거 모르고 이렇게 보여지는 분위기긴 하겠죠. 물어봤더니 지금 자기 다니는 데가 더 재미있다고 말을 하길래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하고 <laughs> 등록을 안 하고 그냥 나와서 지금 현재 또 즐겁게 다니는 그 학원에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사실 저 역시도 칠 세 후반에 너무너무 좀 걱정이 많았고 두려웠고 너무 그 과정이 <laughs> 힘들었고 막 잠도 안 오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렇게 한참 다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조금, 아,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아이의 호흡에 맞춰서, 아이의 그 연령대에 맞춰서 함께 잘 채워가면서 가는 게 중요한 거구나. 이거를 이제서는 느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좀 힘을 드리고 <laughs> 좀, 음, 좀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실 수 있도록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어, 이런 말씀들을 드렸고요. 그리고 사실 그때가 제일 과열되어 있을 때입니다. 칠 세 하반기부터 팔 세 한 일월 때까지가 제일 과열이 되어 있을 때여서 레벨 테스트 신청하기도 어렵고 티오도 잘 안 나고 막 너무너무 힘든데요. 사실 한 호흡만 좀 천천히 가시면 이월 달, 삼월 달에 다 자리 열려요. 물론 뭐 대기를 해야 될 수도 있지만 또 그 또한 중복으로 붙은 아이들이 또 막 이렇게 옮겨가기 때문에 자리 다 나고요. 그리고 꼭 일 학년 때 조금 천천히 가시고 일 학년 중간, 일 학년 하반기, 이 학년 되기 전에도 충분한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아이 막 강제로 끌어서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속도에 맞춰서 가셔야 롱런 하실 수 있고 아이와의 관계 틀어지지 않으실 거고요. 아이도 즐겁게 영어 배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워킹맘 분들이나 좀 바쁜 어머님들 사실 이런 거 설명회 시간 맞춰서 딱 클릭하기, 레벨 테스트 시간 맞춰서 클릭하기 정말 어렵거든요. 그러면 아, 나만 나쁜 엄마인가? 나만 엄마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건가? 나만 너무 이 아이한테 내가 다 못해주는 건가? 이런 마음 절대 갖지 마세요. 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아이들 생각보다 스스로 너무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또 기회는 다 충분히 다 오고 다 아이들 잘 해낼 수 있고 어머님들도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니까요. 조금만 캄 다운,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서 두려움 조금 떨어뜨리시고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아이들이 즐겁게 영어 공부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현명하고 지혜로운 어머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한데요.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노력해봐요. 지금까지 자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